제가 그날도 심폐소생술을 했어요. 환자가 안 돌아왔는데 반대편에 있던 환자가 제가 심폐소생술을 하는 동안 인공호흡기 위에 어떤 꼬마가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가방을 메고 한 여섯 살, 일곱 살쯤 될 것 같은 파마 머리를 한 아이가 앉아서 계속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똑같은 묘사를 다른 섬망 환자들이 한 적이 있거든요. 실제로 그 아이를 본 간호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조명가게라는 드라마에서 또 나오는 현상, 중환자실에서 흔히 보는 현상 중에 섬망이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거기 보면 이제 알코올 중독 환자가 섬망으로 인해서 막 환각을 경험하고 이런 내용들이 나왔는데요. 사실 섬망은 되게 흔한 겁니다. 큰 문제가 없더라도 병원에 오래 입원하고 있고, 특히나 중환자실처럼 계속 이십사 시간 불이 켜져 있고 밤낮 구분이 잘 안 되고, 특히나 또 뇌에 뭔가 문제가 좀 있거나 뇌 기능이 떨어져 있는 환자들, 노인들에게서 섬망은 아주 흔히 보는 형태입니다. 언뜻 보면 섬망은 마치, 아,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미친 사람처럼 헛소리를 한다든지 마치 치매 환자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섬망이라는 것은 치매와 달리 일시적이고 완전히 돌아온다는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보고에 따르면 중환자실 환자에서 삼분의 일 이상 나타나기도 한다는 보고가 있을 정도로 섬망은 아주 흔한 현상입니다. 대표적인 섬망 증상은 지금 밤인지 낮인지 잘 구분을 못하고요. 사람을 잘 못 알아보는 경우도 있고요. 그 사람을 보고도 옛날에 뭐 돌아가신 분이라든지 전혀 관계없는 다른 사람을 지칭하는 경우도 있고요. 오히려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데 헛것을 보고 행동하거나 환청을 듣거나 그런 일들이 흔히 보이기도 합니다. 또 그러면서 그런 헛것을 보고 막 공포심을 느끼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하고요. 특히 이런 현상들이 밤에 심해집니다. 그러니까 하... 괴롭죠. 옆에 환자들이 자야 되고 간호사들도 조금 이제 좀 편안해져야 될 시점에 환자들이 더 심해지니까 괴로운 거예요. 서로서로. 그럼 섬망은 왜 일어나는 것이고 이 의학적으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섬망이 발생하는 여러 가지 원인 중에 제일 먼저 첫 번째로 거론해야 될 것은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입니다. 정상적인 뇌는 도파민과 아세틸콜린이라는 이 신경 전달 물질들이 균형적으로 활동을 해야 되는데요. 중환자실에서 섬망이 발생하는 환자들은 도파민이 지나치게 증가한다든지 아세틸콜린이 지나치게 감소한다든지 이런 불균형 때문에 기억력도 떨어지고 환각 증상도 나타나고 망상이 보이기도 하고 이런 변화들을 겪게 된다는 겁니다. 섬망이 나타나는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수면 각성 주기의 붕괴에 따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밤이면 자고, 낮이면 깨있고, 해가 떠있을 땐 깨있고, 해가 지면 자고 이래야 되는데, 이 조명 때문에 중환자실에서는 해를 볼 수가 없고 이 형광등 불빛에 의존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며칠 입원해 있다 보면 이게 밤인지 낮인지 구분이 안 되고 망가지면서 섬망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거론되는 섬망의 원인은 뇌의 염증 반응 증가에 따른 것입니다. 신경세포의 염증이 늘어나면 신경세포 기능이 떨어지게 되겠죠. 중환자실에 있는 환자들은 몸이 어딘가 많이 안 좋아서 입원을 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신경계에도 마찬가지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특히 제가 봤던 뇌에 문제가 있던 환자들은 더군다나 더 잘 생깁니다. 이 염증이 신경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림으로써 비현실적인 경험이나 환각이나 기억력 장애 같은 섬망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구독! 자, 그런데 헛것이 보인다고 했을 때 다 섬망일까요? 사실 의사들은 대, 다 대부분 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귀신이 있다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한 번은 저도 와, 이건 섬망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 어느 종합병원에 근무할 때 이상하게 그, 그 시기에 환자들이 많이 돌아가시는 거예요. 물론 제가 보는 중환자들이 돌아가실 만한 뭐 충분한 그런 위험성이 있던 분들이지만 뭔가 깨름직하게 백 퍼센트 확실히 제 마음속에 정리가 안 되는데 돌아가시는 거예요. 아, 돌아가실 줄은 몰랐는데 스스로 잘 회복하는 듯 하다가 돌아가시고, 아, 심장이 멎고, 이런 일들이 생기던 찰나에 제가 그날도 심폐소생술을 했어요. 심폐소생술을 하고 환자가 안 돌아왔는데 반대편에 있던 비교적 상태가 좋아서 오늘 일반 병실로 올라가기로 했던 환자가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제가 심폐소생술을 하는 동안 인공호흡기 위에 어떤 꼬마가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가방을 메고 한 여섯 살, 일곱 살쯤 될 것 같은 파마 머리를 한 아이가 자기 몸보다 조금 큰 가방을 메고 앉아서 계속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걸 너무 생생히 얘기를 해주시는데 제가 진짜 놀랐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왜냐하면 정확하게 똑같은 묘사를 다른 섬망 환자들이 한 적이 있거든요. 똑같은 얘기. 제가 그 얘기를 그 환자한테 마치 해주고 그 환자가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정도로. 그런데 더 놀란 것은 그 옆에 있던 간호사들이었습니다. 그 간호사 중에 그 병원이 생길 때부터 아주 오랜 시간 근무해오던 간호사가 있었는데요. 병원이 생기고 초기에 중환자실에서 그런 모습을 한, 정확하게는 파마 머리가 아니라 곱슬머리의 일곱 살 학교 들어가기 직전에 아이가 입원을 했었는데 결국 저 세상으로 갔다고 해요. 그런데 그 엄마가 애기 학교 가야 된다고 옆에 가방을 놔뒀었다고 해요. 초등학생들이 쓰는 가방. 근데 그 가방을 결국 못 매보고 저 세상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간호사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작은 중환자실에 간호사가 혼자 지킬 때가 많았는데 실제로 그 아이를 본 간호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서워서 밤에 간호사 혼자 못 두고 이 환자들을 큰 방으로 옮기던지 환자가 몇 명 없는데도 꼭 간호사가 두 명씩 배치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해요. 와, 그래서 섬뜩한데 섬망이 아니라고 또 생각했던 게 그분이 다른 기능은 너무 좋은 거예요. 오늘 몇 월 며칠인지 밤인지 낮인지 이번에 대통령이 누군지 뭐 계절이 언젠지 제가 누군지 뭐 가족들 다 알아보고 너무 상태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반 병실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 진짜 이상하다 이상하다 생각하고 그 다음 날도 갔더니 너무 상태가 좋으셔서 제가 다시 물어봤어요. 할머니, 혹시 제가 심폐소생술 할 때 뭔가 보셨나요? 그러니까 곱슬머리 아이 이야기를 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의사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또 비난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섬망이 아닌 것도 있구나 이렇게 믿게 됐습니다. 아,
선생님, 근데 조명가게 보면 한 번에 이렇게 우르르 돌아가시거나 우르르 이렇게 살아나시거나 이런 씬들이 마지막에 나옵니다. 뭐 그런 경우가 실제로 중환자실에도 있었나요?
아 맞아요, 있어요. 이상하게 그런 날이 있어요. 아, 진짜 옆에서 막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또 삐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 막 난리가 나요. 그래서 세 군데 동시에 심폐소생술 한 적도 있었어요. 근데 또 어느 날은 계속 자고 있던 환자들이 깨는 거예요. 동시다발적으로 막 깨서 그날은 뭐 또 낮에 기분은 좋지만 엄청 바쁜 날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조명가게 드라마를 보면서 골목을 막 다니면서 불빛을 찾아다니잖아요. 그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간호사들 오늘 갑자기 바빠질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조명가게라는 드라마가 아 약간 잔잔하니 재미가 없을 법한데 저한테는 진짜 병원 이야기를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좋아요. 조명가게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임사체험이라는 반응과 섬망이라는 것을 두 가지를 다 엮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임사체험이라는 것을 환자가 잠들어 있는 동안 벌어지는 섬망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본 바로는 이 섬망과 임사체험은 전혀 다른 반응 같고요. 섬망은 그래도 깨 있는 동안에 막 헛것을 보거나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지만 임사체험이라는 건 정말 심폐소생술을 한다거나 완전 코마 상태라거나 이런 경우에 잠들어 있는 순간에 벌어지는 거라서 전혀 다른 반응으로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선생님은 그러면은 그 진짜 뭐 저승사자니 뭐니 이런 어떤 그런 세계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믿거나 하시진 않으시는 거죠?
어... 믿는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영상에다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진짜. 아, 긍정도 부정도 못하겠어요. 어쩌면 그런 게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제가 경험한 중환자실 이야기들을 좀 들려드렸는데요. 구독자분들 중에 간호사나 의사, 병원에서 근무하신 분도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분들 중에서 혹시 저처럼 이런 경험이 있으시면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같이 소통하면서 또 이야기해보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